우리나라의 프리미엄 대형 세단 옵션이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배량이 높은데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운전석 외판 상태도 제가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어요. 대형 세단답게 넓다. 꾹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닫혀요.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짜잔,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옵션 진짜 좋긴 하다. 조수석 워크인 시트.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차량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빠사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우리나라의 프리미엄 대형 세단 옵션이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배량이 높은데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Go go go! 뒷좌석에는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즘은 승차감도 좋고 뭐 패밀리카로도 정말 좋은 차량들이 나오는데 이 자리는 누구한테도 양보할 수 없는 자리예요. 너무 욕심이 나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양보 못해. 뭐 그릴이나 아래 범퍼 흠집난 곳 없고요. 당연히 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도 양쪽 모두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상징. 똑수리 나라라.
왜 이러는 걸까요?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운전석 외판 상태도 제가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어요. 여기 약간의 붓터칠이랑 여기 약간의 붓터칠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차가 너무 좋다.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에는 생한 흠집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크롬 휠이에요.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여기는 생한 흠집이 없습니다. 어, 당연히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뭐 스크래치나 붓터치 자국은 없습니다. 트렁크는 와, 전동 트렁크예요. 여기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트렁크 공간은 보시면 그냥 대형 세단답게 넓다. 넓고 깊숙하다. 아래는 공구 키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런데도 보면은 깨끗해요. 꾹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닫혀요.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외판에 뭐 흠집이나 붓터칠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 없고요. 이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썬팅 상태도 좋습니다. 대체적으로 타이어는 네 짝 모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십삼만 오천백삼십사 킬로미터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도 보면은 뭐 까짐이나 해짐 없고요. 볼륨 조절 모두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는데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백미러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의 마스코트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냄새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방 카메라, 서스펜션, 전동 리어 커튼까지 디아이에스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내비 조절하셔도 되시고요.
라디오나 내비 이런 거 들으실 수 있는 디아이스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컵홀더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전좌석, 전동 시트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는 냉장고까지 되어 있어요. 오 인승 차량이 있고 사 인승 차량이 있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사 인승. 사 인승 차량은 매물수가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희귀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배기량이 높잖아요. 근데 고객님들이 찾으시는 이유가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많이 찾으세요. 어, 시트 상태 보실 건데요. 시트는 뭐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에 보이시나요, 고객님들? 안마까지 하실 수 있는 안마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피곤하지가 않겠는데요? 피로가 풀릴 것 같은데요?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뒷좌석에도 옵션이 풍부한 거. 전동 리어 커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 라디오 채널 돌릴 수 있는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양 열선 시트, 양 통풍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 되어 있어요. 이걸로 사용하셔가지고 이 화면에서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라디오 들을 수 있는 화면이다. 컵홀더 되어 있고요. 얘는 짜잔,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옵션 진짜 좋긴 하다. 조수석 walk-in 시트. walk-in 시트까지 작동은 아주 잘 돼요. 어, 지금까지 빠샤와 사백육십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차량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사백육십 필요하시거나 에쿠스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제 아래 번호 아래 나가잖아요. 공일공 팔육구이 이구육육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는 에쿠스 차량 말고도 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담 문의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공일공 팔육구일 이구육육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니네 중고차 빠샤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장님 어디로 모실까요? 그런 것까지 일일이 말해야 되나? 다음 스케줄 장소로 떠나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